사랑하는 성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목마른 자를 찾으라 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전쟁에서 피를 많이 흘린 군인이 물, 물, 내게 물을 달라, 그렇지 않으면 죽음을 달라, 그렇게 말을 한다고 하지요. 그만큼 갈증을 심하게 느끼는 상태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오늘 이 시대의 사람들은 영적으로 그만큼 갈증을 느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영적으로 오는 것인지조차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수가성 여인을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와 대화를 하시기 위하여 내게 물을 좀 달라고 말씀하실 때 수가성 여인은 내가 보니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이방 여자인 나에게 왜 물을 달라고 하느냐 라고 말을 할 때 내가 주는 물은 마셔도 다시 목이 마려니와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깜짝 놀라서 주여, 그런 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물이 있으면 내게도 주소서. 이곳에 물길로 오지 않게 하소서라고 말을 할 때 예수님께서 그러면 내 남편을 불러오라. 저는 남편이 없는데요. 그래, 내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으나 지금 없다고 하는 그 말이 옳도다. 다시 말하면 이 수가성 여인은 남편을 다섯이나 바꾸면서도 그 속에 만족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전형적인 목마른 자였습니다. 주님과 말씀 나누는 끝에 바로 메시아이심을 발견하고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는 즉시 일어나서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와 보라, 내게 말한 그를 그리스도가 아니냐라고 전도를 할 때 그 여인이 말한 소리를 듣고 동네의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몰려옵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목말라 했던 수가성 여인이 정오의 물길로 왔다는 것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인생을 살아가도 만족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진정한 만족이 있었고 사람들 앞에 떳떳하게 살 수 있었고 그리고 전도인으로 바꿔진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은 진정 만족을 하고 살고 있습니까? 이 세상의 부귀영화 그리고 쾌락을 누려도 주님이 없이는 결단코 만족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만나서 주님으로 만족하고 주님으로 기뻐하고 주님으로 감사하는, 목말라 하지 않는 충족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